안녕하세요. 아모레 라니입니다. 라니님은 요즘 모발 관리 어떻게 하세요? 이 질문을 제가 요즘 가장 많이 받아요. 그런데 제가 드리는 답은 한 가지. 모발 관리도 중요하지만 모근 관리 해주세요 인데요. 모근 관리 어떻게 하냐고요? 비싼 헤어샵을 다녀야 한다고요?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모근 관리, 모근을 튼튼하게 잡아주는 비타민 비 세븐, 비오틴으로 관리해주는 건데요. 비오틴이 어디에 있을까요? 바로 슈퍼콜라겐 골드와 슈퍼콜라겐 플래티넘, 이 두 가지 콜라겐에 들어있는 비오틴으로 여러분의 모근을 건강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줘서 봄, 여름에 성장하고 가을에 휴식하고 겨울에 탈락하는 우리의 모발을 모근부터 관리해 주시는 거 어떠세요? 지금부터 시작하는 모근 관리는 슈퍼콜라겐 골드와 슈퍼콜라겐 플래티넘, 이 두 가지로 뉴커머스 라니와 함께 피부관리와 모근 관리를 동시에 시작해 보시는 거 어떠세요? 뉴커머스 아모레 라니입니다.